사이트 접속 시 연결되는 인덱스 화면입니다. 마우스를 스크롤하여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. 회원 가입 시에는 아이디와 이메일 중복 확인이 필요합니다. 아이디를 잊어버린 경우 이름과 이메일을 입력하여 찾을 수 있습니다. 비밀번호 찾기를 클릭하면 랜덤으로 생성된 암호가 이메일로 전송됩니다. 메일 확인 후 비밀번호 변경하기 링크를 클릭하면 변경 페이지로 돌아옵니다. 편리한 로그인을 위해 아이디 저장 및 자동 로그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품목 등록 및 관리 페이지입니다. 냉장고 이미지를 클릭하여 각 칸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품목 추가 화면입니다. 구매 날짜의 기본값은 현재 날짜로 지정되고 유통기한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자동으로 유통기한이 입력됩니다. 입력한 품목들이 각 칸에 잘 등록되었습니다. 선택 삭제 기능을 통해 선택한 품목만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. 캘린더에는 유통기한이 5일 이내로 임박한 품목들이 표시되며 알람창을 클릭해 리스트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빠른 소진을 위해 레시피를 추천해주기도 합니다. 이미지 클릭 시 선택한 레시피 사이트로 이동합니다. 고객센터 상단에서 자주 묻는 질문을 확인할 수 있으며 1대1 문의 작성하기를 클릭해 직접 문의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. 회원정보관리 기능입니다. 정보 보호를 위해 언제든 신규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회원정보 또한 비밀번호 인증 후 안전하게 변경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회원 탈퇴 기능입니다. 감사합니다.